아니, 자꾸 욕 나오네. 아, 웃겨 죽겠.
<laughs>
아,
아, 나도 캐릭터 바꿀까 했는데 이미 시작했어.
누구야, 누구.
네, 다음 판에 바꿔.
아, 씨, 겁나 웃겨 죽겠네, 이거.
어, 토마토 세 개.
어. 아, 이거 빨간색.
구마가 어딨냐? 아, 구마였구나.
아, 원어주야!
빨리 딱 지나가요.
이거 넣어줘. 어.
그 다음 저기서 접시.
응.
주방을 이렇게 만드는 게 어딨어.
빨리 와서 썰어. 그러니까, 세상에. 어, 저. 그다음
네. 주세요.
아직 안 된 것 같은데? 어, 됐나?
된 거 됐어요.
어, 됐어.
이거 버섯 두 개 다 넣어줘.
어, 아씨. 기다려. 그 다음 양파.
제가 가져갈게요, 이거.
응. 어, 뭔가 체계적이야, 이번에.
야, 내가 잘 썼는데? 아, 이렇게, 어, 좋네, 이거. 어, 이거.
<laughs> 어, 괜찮네.
야, 근데 설거지, 설거지 가져와야 돼. 아까 낸, 방금 낸 사람이.
어.
양파.
설거지 가져오세요.
어, 그거 되게 좋다.
양파, 토마토, 버섯.
토마토 하나 여기다 놔줘. 아이고.
아, 아, 아.
아씨, 왜 이래. <laughs> 아, 미안하다고.
좋아. 아직 다 안 익었는데.
아직 안 됐어요. 아직 안 됐어요.
아, 안 됐어. 아, 내 쪽에서 안 보여, 이거. 아씨, 비켜.
야, 설거지 갖고 와, 설거지.
내가 접수될 테니까 넌 설거지 봐, 열심히.
자기 동선만 지키면 돼.
다 안 돼서 가져간 거예요.
알았어, 미안하다, 씨.
<laughs>
야, 설거지, 설거지, 설거지.
접시 하나 있어요.
알았어.
줘요, 줘요, 줘요. 제가 가져갈게요.
어, 가져와. 간다.
토마토, 양파, 버섯.
어, 토마토 하고 있어.
주세요.
좋아.
가져와.
이건 세 개 받겠는데?
어, 그럴까.
양파, 버섯, 토마토.
양파 하고 있어요. <laughs> 진짜 밀치기 과 최고네.
<laughs>
버섯, 토마토, 버섯.
아, 버섯 하고 있어. 뭐야, 왜 이렇게 많아?
잘 됐네. 오케이. 십구 초 하나만 더 내자. 토마토까지는 낼 수 있겠다.
응. 비켜, 비켜, 비켜.
아, 이거 줘요. 안 되겠다.
아, 여기다 안 냈구만.
선별 안 되네.
안 돼?
네.
아, 왜 안 돼, 왜 안 돼, 왜 안 돼?
삼백오십 점인가 그러던데?
뭐야, 이렇게 심했는데 무슨 삼백오십 점이 말이 돼?
아, 진짜? 아, 씨.
삼백 점인가 삼백오십 점이던데?
아니잖아. <laughs> 됐네.
그러네.
야, 엄마!
얘 왜 휠체어 타고 있냐?